2,200원에 살 수 있는 천하장사 소시지. 고기가 아니라 명태, 그러니까 생선살로 만든 거 알아요? 분홍 소시지로 알려진 어육 소시지랑 비슷한 건데요. 천하장사 소시지의 탄생 배경, 고기가 귀하던 과거 60년대 진주햄이라는 회사가 국내 최초로 생선살로 소시지를 만들었는데요. 고기보다 싼데 식감은 비슷해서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도시락 반찬으로 딱이었죠. 근데 20년 후 돼지고기로 만든 정통 햄들이 등장합니다. 짭짤하면서도 진짜 고기 맛이 나는데 밍밍한 어육 소시지가 눈에 들어올 리 없겠죠? 심지어 전분이 많이 들어가서 느끼하다, 생선살 때문에 비리다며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설 자리가 없어진 진주햄. 두 가지 전략을 세워 천하장사 소시지를 출시했는데요. 첫째, 간식으로 팔기. 팔뚝만 했던 사이즈를 한 뼘 수준으로 줄이고요. 불에 구워 먹어야 했던 분홍 소시지랑 다르게 요 빨간 끝만 뜯으면 바로 먹을 수 있게 했습니다. 둘째, 전분은 줄이고 치즈를 넣기. 그러면 기존의 비릿한 맛은 덜고 감칠맛을 더할 수 있었거든요. 요거 누적 매출 1조가 넘을 정도로 초대박이 나서요. 아이들한텐 코 묻은 돈으로 사 먹을 수 있는 간식, 어른들한텐 맥주 마실 때 찾는 안주가 됐죠. 기발한 전략으로 운명을 바꾼 진주햄 이야기였습니다.